아유, 화면 잘 나오나? 안녕하세요. 넘버원 가라오케 서상무입니다. 네, 벌써 저번 영상 찍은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찍으려고 노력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어떤 컨텐츠로 찍을까 하다가 평상시에 가장 많이 주, 어, 질문이 들어온 게 뭐지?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숙소 관련, 호텔 관련, 풀빌라 관련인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풀빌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공권이 나오시고 저한테 어, 그 날짜에 부킹 가능한 빌라, 어, 부킹 가능한 그 날짜 알려주시면은 제가 풀빌라 사진이랑 금액이랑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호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안 잡아드립니다. 네. 호텔은 제가 안 잡아드리니까 본인들이 직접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고요. 뭐 많잖아요. 뭐 부킹닷컴이나 에어비앤비나 어, 뭐 아고다나 가장 유명한 것들이죠. 예. 그리고 트래블닷컴이나 요런 쪽 어플 이용하셔가지고 이용하시고, 그리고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자면은 가라오케 이용하실 거면은 일 인 일 방, 예, 개인 각방 무조건 필요하시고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오 성급 호텔은 피하세요. 네. 오 성급 호텔 굳이 이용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오 성급도 이제 입장이 가능한 호텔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런 호텔들 제가 추천해 드릴 테니까 그 이름만 들으시고 뭐 이제 어플 사용하셔가지고 본인들이 직접, 예, 결제하고 오시면 되시고, 그리고 어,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절대 안 됩니다. 네. 이번 연도 일월 달부터 법안 개정이 돼가지고 이제 거주 등록을 해야 돼요. 근데 호텔 같은 경우에는 거주 등록을 여권을 맡기면서, 맡기게 되면서, 예, 무조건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인데, 이 허점을, 베트남 허점을 잘 이용해 가지고 그 에어비앤비에서 그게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에 들어가 보면 특히 풀빌라나 호텔이 거의 없고 풀빌라나 아파트먼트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요거를 손님들한테 부킹을 받고, 그러니까 예약을 받고 이제 이용하시라고 이렇게 하시는 것까지 좋은데, 이게 여행자지만 여행자가 뭐 혹시라도 다치거나 뭐 하거나 하면은 필적지가 필요하거든요. 이제 경찰들도. 근데 그게 아예 등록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행 찾기도 힘들고 어디에서 다치셔가지고, 예, 그럴 경우에서 대비해가지고 거주 등록을 하게 되는 법안이 옛날부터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너무 이제 관광지다 보니까 베트남 사람들이 조금 이렇게 악용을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세금이 더 내겠죠. 근데 그 세금을 안 내려고 조금 회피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파트먼트는 웬만하면 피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굳이 아파트먼트를 하셔야겠다 그러면은 예약을 넣기 전에 거주 등록하지 해주는지 확실하게 물어보시고, 네, 그리고 예약 넣으세요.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뭐 하루 전에는 뭐 부킹 취소하면은 뭐 환불이 백 퍼센트 된다라고 알고는 있긴 한데, 근데 막상 떨어지셔가지고 거주 등록 안 해주면은 그것도, 그것도 게-, 굉장히 난감합니다. 네. 그러면 호텔을 버리고 다른 데 가셔야 될 수도 있으세요. 근데 굳이 내가 뭐, 어? 나는 뭐 비행기 탈 때도 여행자 보험도 안 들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제일 저렴하게 다니는데, 어? 내가 어디 가서 다칠 일 있겠어? 사람은 모릅니다. 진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진짜. <laughs> 요즘에 제가, 어, 이렇게 베트남 다낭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교통사고도 많이 나고, 예, 한국 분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신호가 없다 보니까 큰 도로 이제 이 차선, 삼 차선 같은 도로를 왕복으로, 어, 삼 차, 왕복 삼 차선 도로인데 거기를 이제 신호가 없다 보니까 무단횡단으로 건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현재 다낭이. 근데 그렇게 건너시다가 이제 좀 많이 다 다치서, 다치시더라고요. 결국에는 횡단보도 건널 때 신호가 없다 보니까 눈치 싸움으로 건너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뻘쭘뻘쭘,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오토바이 보면 이렇게 뻘쭘뻘쭘 하거든요. 예. 근데 여기 교민들은 안 그러죠. 근데 한국 분들은 이제 그게 좀 낯서니까, 그런 환경에 적응이 안 됐으니까 뻘쭘뻘쭘 뻘쭘 하다가, 근데 제가 뻘쭘뻘쭘 뻘쭘 하는데 저쪽 반대편에서 오토바이가 이렇게 오고 있는데 오토바이도 브레이크를 바-, 밟으면서 이렇게 서로 눈치를 봐요. 근데 한국 사람이 뻘쭘 하니까 그냥 쌩 지나가려고 쌩 지나가는데, 얘도 이제 한국 사람도 브레이크 등이라는 거 알잖아요. 빨갛게 빡 들어오니까 그냥 또 빨리 또 뛰어가는 거예요. 그러시다가 이게 사고가 나시거든요. 예. 근데 그게 만약에 사소한 사고면 상관이 없는데, 뭐 어디가 뭐 그냥 타박상이나 이렇게 나가지고 그냥 연고 바르고 땡 치고 이러면 상관없는데, 이게 언제, 언제 어디서 불쑥 오토바이가 튀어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대비하셔가지고 호텔도 웬만하면은 거주 등록 가능한 대로 알아보시고 그렇게 부킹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음, 또 <laughs> 뭐 말씀드리려고 했었더라. <laughs> 어, 아, 숙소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음, 비행기 발권을 하시잖아요. 비행기를 예약을 하시면은 예약을 하면 이 티켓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이 티켓을 저한테 보내주시고, 어, 그 날짜에 부킹 가능한, 어, 빌라 좀 알아봐 주세요 라고, 어, 문의 주시면 되시고, 어, 머리가 계속 떡지네요. <laughs> 아, 퇴근해가지고 찍는 거라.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아, 그리고 요즘에 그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이거 다음에 찍으려고 했었는데 영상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낮 시간에 할 게 없다. 한국 분들이 낮 시간에 뭐 해야 될까요?
음, 저는 이번에 다낭이 네 번째인데 다섯 번째인데, 네. 근데 이게 다낭을 오다 보니까 태국이나 필리핀 이런 데도 가기는 싫고, 예. 그런데 다낭에 오면은 낮에 할 게 없고, 마사지 받는 것도 일 일 일 마사지 받고 일 일 일 이박은 가고 다 하는데도 시간이 남어. 그럴 때 뭐 해야 될까요? 오토바이 대여를 하세요. 한국분들, 남자분들은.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사십 대 밑입니다. 사십 대 밑. 예. 그리고 사십 대 밑이라고 해도 자기가 운동신경이 좀 있고 한국에서 오토바이 경력이 좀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오토바이 렌트 하시고, 그리고 사십 대 이상에서 뭐 오십 대까지 시더라도 평상시에 뭐 오토바이를 즐겨 한국에서 라이딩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예, 동호회로. 그러신 분들은 오토바이 대여하셔가지고 다낭 전체 한 바퀴 도시는 것도, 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요즘 추천드리는 게 뭐냐면은, 요즘은 이 날씨가 좀 많이 풀려가지고 이제 해변가에서 할 수 있는 액티비티, 네, 뭐 제트스키나 뭐 바나나 보트나 이런 것도 이제 다낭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노클링도 있고, 네, 여기 앞에, 어, 목바위 해변에서 뭐 참선까지 뭐 한 시간 반 정도면 들어가니까 뭐 왕복으로 한 네 시간 정도 코스인데 뭐 교육받고 뭐하고 하면서 한 네 시간 정도 후뚝 지나갑니다. 예, 낮 시간대 진짜 점심에, 점심 드시고 오후 가라오케 올 때까지 할 게 없다. 아, 마사지도 받기 싫다. 무료 하시잖아요. 집에서 유튜브 보고 계실 거세요? 한국도 아니고. <laughs> 그러면 한국에서 <laughs> 여행을 하시는 게 나으시고요. <laughs> 그럴 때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 그 한, 한인회 쪽에서 그 한국 분들이 운영하시는 그 액티비티 회사가 있거든요. 그쪽 제가 연결해 드릴 테니까, 예, 그쪽에서 이용하세요. <laughs> 그러면 오늘은 이제 팔 분이 지났네요. 아, 자꾸 머리가 떡 져가지고, 아, 이거, 아, 자꾸 신경 쓰이네요. <laughs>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어떤 주제로 영상을 찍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어, 최대한 조금 알아보고, 예, 저도 손님들한테 추천해드릴 수 있는 것만 추천해드리고, 예, 추천 안 해드릴 거 추천 안 해드리려고 최대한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음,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찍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으로, 어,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 어, 유튜브 채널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공지글에 네이버 밴드 그 링크 걸어놨어요. 예, 그쪽 링크 통하셔가지고, 어, 밴드 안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지금 한 백육십 명, 백칠십 명 정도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회원수가. 네, 벌써 석 달 만에 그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손님들께서는 보통 후기를 안 남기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직접 손님들하고 사진 찍어가지고, 예, 후기 글도 많이 올리고, 그 다음에 정보 같은 것도 만약에 있으면은, 네, 올리고 있으니까 그쪽에서도 눈팅 한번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